필자가 자대에 배치받고 설레는 마음으로 PX에서 과자를 사기 위해 줄을 서 있었다. 초코다이제를 먹을 생각에 온몸이 흥분으로 가득 찼는데 그 순간 누가 뒤에서 내 귀볼에 뽀뽀를 했다. 너무 섬뜩해서 뒤를 돌아보니 부대 선임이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자기 친구인 줄 알고 뽀뽀했다는데 시발 자기 친구라고 생각해서 뽀뽀한 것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필자가 용납하는 동성간에 뽀뽀할 수 있는 경우는 강아지나 고양이가 나한테 뽀뽀하는 경우뿐이지 그 이외에는 용납할 수 없다. 왜 용납 못하냐고 하면 이건 내 생각이기 때문에 반박은 안 했으면 좋겠다. 누군가에겐 박살난 와보지만 누군가에겐 최고의 연인이 될 수도 있는 게 세상 이치이지 않은가. 그리고 선임한테 뽀뽀받은 건 아무리 생각해도 빡이 친다. 설사 뒷사람이 여자였다고 해도 응 이쁘면 넘어갔을라나 모르겠다. 일단 번호부터 따서야 했나. 아무튼 부대 선임의 뒷뽀뽀를 선물로 받았는데 그 선임 착하고 일도 잘했었다. 잘 살라나. 참고로 내 영상을 봐준 사람 중 약 8%만이 구독을 누른 상태인데 길 지나가는 강아지한테 뻥이요 한 조각 던져주는 셈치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요즘 이걸로 굉장히 기분이 오락가락 하는데 비트코인 하는 사람들의 심정을 간접 체험하는 느낌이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다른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